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각화사 표지판이 나왔네요. 예, 각화사 돌로 되어 있는 표석입니다. 이 길로 약 2.5km 되어 있는데 쭉 마을길로 들어가면 각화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각화사 주차장에 차를 대어놓고 제가 걸어서 각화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각화사는 전국에서 여러 스님들이 하한거나 동안거로 많이, 동안거 하시러 많이 오는 그런 사찰입니다. 그래서 제가 몇몇 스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각화사가 선방으로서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좋은 곳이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각화사에 들어가 봅니다. 예, 각화산을 들어가다가 오른쪽으로 부도군이 있는 쪽으로 쭉 약 한 500m 들어오면은 조도암이 있습니다. 조도암. 예, 여기 들어오니까 스님은 안 계시고 법당의 문이 잠겨 있네요. 밖에서 참배하고 각화사로 들어갑니다. 예, 앞에 보이는 부도군입니다. 각화사 입구에 들어가다 보면 오른쪽에 고승들의 부도군이 이렇게 한 곳에 부도군을 형성해서 이렇게 모셔져 있네요. 그 모당 태전 대선사가 있고요. 이렇게 부도군을 보니까 이렇게 오래된 고찰이라 하는 것이 실감납니다. 이제 부도군 바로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보면은 각화사 귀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화사 귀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밑에 거북이 용인가 용, 거북인가 용인가 거북이네요. 머리는 또 용같이 되어 있습니다. 각화사 귀부 되어 있습니다. 유형문화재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비에 보니까 일부 한글로, 한글과 한자를 같이 병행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귀부에 귀부가 유명한가 봐요. 여기 보니까 내용에 각화사에 놓여 있는 비 받침돌로 고려 전기 문신인 좌간의대부 김심언이 세웠던 통진대사비의 일부로 전해지고 있다. 바닥돌과 하나의 돌로 이루어져 있으며 등 중앙에 마련된 비자는 약간 파손되긴 하였으나 거의 본 모습을 갖추고 있다. 등문이는 육각형이 전면에 덮여 있고 그 안마다 왕자와 불자가 도드라지게 새겼다. 대체적으로 고려 전기의 정교하고도 웅대한 조각 솜씨를 이어받고 있으나 몸통에 비해 머리가 작은 감이 든다. 소중한 고려 전기의 작품이라 할 수 있으며 후에 비몸과 머릿돌을 새로이 만들어 위어 씌웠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원래 있는 비에 있는 비 기단석, 비는 없어지고요. 비 밑에 기단석만 있고요. 여기에 거북이 구에 지금 많이 풍화가 일어나 가지고 잘 보이지 않는데, 왕자와 불자가 있네요. 왕자와 불자를 이렇게 육각 안에 이렇게 다 새겨 넣어놓는 걸 보입니다. 자, 글자 왕자와 불자 보이시죠? 만자입니다. 만자가 새겨져 있네요. 풍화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위에 비는 후대 와서 새로 새겼다고 되어 있고요. 뒤에 불사를 할 때 이 보시한 명단도 다 이렇게 적어져 있네요. 그 다음에 각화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비에는 큰 비에는 보니까 관찰사를 지내신 분의 불망비입니다. 불망비. 관찰사 김상국휘 노경 공덕 불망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참 이렇게 비를 세워서 또 기념을 한다 그런 것도 아마 대단한 여기에 불사를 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예, 각화사 바로 들어가는 입구에 다리가 있는데 이 계곡의 물이 아주 이 가뭄에도 수량이 많이 내려오네요. 이 각화사는 봉화 춘양 쪽에 있는데 이 국세가 아주 좋습니다. 국세가 아주 좋은 곳에 말 그대로 심산유곡의 명당 자리에 숨어있는 사찰로 알려져 있고 아주 오래된 천년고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물소리라 그러니까 이 여름에 더운 날씨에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한 느낌입니다. 예, 태백산 각화사 현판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2층으로 지어져 있는데, 보통 이렇게 2층으로 지어져 있으면 우리가 누각으로 그러죠. 누각. 그런데 보니까 지붕은 맞배 지붕이 아니고 팔짝 지붕 형태로 건축이 되어 있네요. 계단을 올라가서 각화사로 들어가도록 그렇게 설계를 하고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누각이 있는 입구 계단을 올라오니까 바로 앞에 또 대웅전 영역이 보입니다. 대웅전 영역에도 계단이 약 한 30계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이 각화사의 대웅전 영역과 그 다음에 앞에 누각 영역, 이것을 토목공사를 할 때 그 영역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 자연석으로 돌 축대를 많이 쌓았습니다. 약 보니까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m에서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축대를 쌓고 대웅전 영역을 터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 좌우측에 정각이 한쪽에는 태백 선원으로 되어 있네요. 선원으로 되어 있는데 팔짝지붕으로 대웅전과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또 오른쪽에는 90도로 방향을 90도로 앉혀져 있는데 역시 팔짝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에도 역시 선방인 같은데요. 팔짝지붕으로 건축이 되어 있고, 또 오른쪽에는 아마도 종무소 같아요. 종무소 같은데 여기는 맞배 지붕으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산세를 저 뒤쪽에 제가 영상에 담습니다만 굉장히 높은 곳에서 완전히 궁채로 이렇게 감고 있는, 왼쪽으로 감고 있고, 마지막에 와서 또 지맥이 내려와서 성봉을 해주고 있고, 또 그 안쪽에 또 우리가 쌍수사라 그러죠. 쌍수사가 내려오면서 성봉을 봉우리 봉우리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시끄럽다. 또 오른쪽으로도 보니까 저 높은 곳에서 뚝 떨어지면서 백호를 만들어주고 있네요. 자, 대웅전으로 올라가서 참배를 하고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웅전 앞에서 보면은 왼쪽으로, 배산으로 보면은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산신각이 있습니다. 지금 산신각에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신각이 바로 보이네요. 앞에 있는 맞배지붕으로 되어 있는 것이 산신각이고요. 제가 가서 들어가서 참배를 하도록 하고, 자, 우리가 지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앞에 보이는 주룡맥에서 지금 나무 사이로 보이죠. 저 주룡맥에서 볼록하게 주봉을 만들어 주고요. 살짝 과엽으로 낙맥을 해서 그대로 쭉 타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바로 요 대웅전 쪽으로 중심용맥이 그대로 입수하고 있음을 알 수 있네요. 자, 이렇게 보고 지금 풀이 많아서 대웅전 뒤에 산에까지는 못 올라가지만, 지금 대웅전 옆에서 제가 앞에 안산 쪽으로 영상을 비켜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비켜서 찍고 있었는데 내백호 자락이 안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청룡 자락이 바깥쪽으로 서로 교세를 하고 있는 국세를 딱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중에 외청룡에서 지맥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용맥이 금체로 이렇게 마지막에 와서 성봉을 해서 딱 이루어지고 있고요. 역시 백호도 마찬가지로 대웅전 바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지맥이 내려와서 앞에 하수사 형태, 즉 기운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관세를 하고 있는 그런 맥이 내려와서 바로 형성을 해주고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각화사는 저는 요 각화사에 처음 이번에 왔습니다. 이번에 왔는데 아주 여기에 그렇게 터가 큰 대찰로서 넓지는 않지만 지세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그런 형국을 하고 있고요. 또 선방으로서 아주 손색이 없는 그런 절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내백호 맥의 밑에 암반 조직입니다. 암반 조직. 나무를 베어놔서 암반 조직이 이렇게 완전히 한 70도 정도 서서 안쪽으로 이렇게 반사 에너지를 줄 수 있도록 구조가 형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네요. 이 안쪽에 가서는 또 지맥이 안쪽으로 살짝 감고 있는 이렇게 형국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각화사 대웅전으로 들어오는 입수맥입니다. 바로 뒤쪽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봉을 만들어주고 살짝 낮게 낙맥을 해서 두둠한 형태로 이렇게 대웅전 쪽으로 맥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풀 사이에 절개했는 부분에 석맥이 그대로 나타나 있네요. 예, 대웅전 뒤 내룡맥에서 올라가서 안산의 전경을 찍었으면 좋겠는데 풀이 우거져서 들어가기가 조금 무리입니다. 그래서 대웅전 앞에 있는 누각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 청룡과 백호자락을 영상에 담고 바로 그 앞에 낮게 형성되면서 이루어져 있는 안산을 영상에 담아서 감상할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백호자락이 바로 앞에 누각이 있는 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감싸고 있고요. 또 왼쪽에 청룡자락도 한 겹, 두 겹, 삼 겹, 사 겹이 연이어 이렇게 안쪽으로 뻗어 내려와서 서로 교세를 하고 있는 그런 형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화사는 완전히 사격이 환포를 하고 있는 포근한 그런 곳에 각화사 대웅전과 여러 전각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다 보니까 바로 누각 바로 옆에 1층, 2층, 3층, 3층 석탑이 있네요. 석탑 완전히 위에 꼭대기에 지금 새가 한 마리 앉아 있습니다. 도망가지도 않네요. 제가 영상에 살짝 날아갔습니다. 3층 석탑이 있는데 굉장히 오래된 석탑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 지금 뭐 안내를 하는 석탑에 대한 이력을 안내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 표지판은 없습니다. 없는데 제가 영상에 담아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 뒤쪽에가 선방입니다.
네, 여기에는 스님들이 하한거, 동한거 선방으로 활용하고 있는 전형적인 스님들의 만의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반 사찰을 둘러보는 관광객들이 오시더라도 선방 쪽으로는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대웅전과 산신각 쪽으로만 제가 살펴보고 나왔습니다. 각화사의 해우소입니다. 해우소. 사찰에 가면 오래된 사찰, 또 산 깊숙이 있는 사찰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재래식 형태의 해우소를 많이 볼 수 있죠. 예, 각화사에도 이렇게 본찰과 좀 떨어진 곳에 해우소가 있습니다. 예, 각화사의 내백호수도 잘잘잘잘 흐르고 있네요. 이 가뭄에 역시 이 산이 깊고 골이 깊은 곳에는 이렇게 아무리 가물어도 이 청정수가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물이 아까 청룡 쪽 내청룡수와 이 백호수가 아래쪽에 다리 있는 쪽에서 합수가 돼서 저 아래 주차장 있는 쪽으로 입구 쪽으로 거수가 되겠죠. 바로 앞에 물소리가 들리는 여기에 저렇게 오른쪽 백호수, 왼쪽 청룡수가 합수되는 곳이 바로 여기 이곳입니다. 이곳에서 합수가 돼 가지고 제가 서 있는 여기에 단단하게 뭉쳐진 바위로 뭉쳐진 자리가 하나가 있고요. 지금 현재로는 오른쪽으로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이 많이 내려왔을 때는 왼쪽과 오른쪽 가운데로 물이 흘러서 아래쪽에 주차장이 있는 쪽으로 물이 빠져 나갑니다. 거수가 됩니다. 역시 물량이 많죠. 이 가뭄에도 아무리 가물어도 이렇게 물량이 아주 맑은 청정수가 끊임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내려와서 이렇게 계곡이 있는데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예, 좌청용수와 우백호수, 내당수가 합수되어서 나가는 쪽에 바로 가운데, 넓은 하천 영역에서도 가운데 단단히 뭉쳐져서 이 수기가 그대로 직수로 쓸기가 되지 않도록 S자, 즉 G자 현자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약 한 30평 정도 되는 이 영역이 바위로 단단히 뭉쳐져서 물량이 적을 때는 이렇게 한쪽으로 우측으로 물이 굽이쳐 나가고요. 물량이 많을 때는 저 왼쪽과 오른쪽이 갈라져서 이렇게 물이 나갑니다. 나가서 이 각화사에서 수기가 그대로 직수로 빠져나가는 것을 좀 우리가 갈무리 해주는 기능을 바로 앞에 있는 이 단단히 뭉쳐진 이 바위 영역이 그 담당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봉화 춘양 쪽에 있는 신라고찰 각화사에 와서 전각을 둘러보고 연구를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